더 잘 같이 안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논의가 더 필요할까요? 라는 내용입니다. 재난 상황에서 방금 전에 이제 동네까지 얘기를 했는데 더 낮춰보는 거예요. 우리 개인, 각각의 개인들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또 우리의 그 작은 행동들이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또 여력이 된다면 그 상황에서 나 한 사람은 어떤 일을 우리 공동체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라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라는 단어로 수렴이 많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에서 우리 박윤혜 대표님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자원봉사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특별히 시간을 내서 자기를 많이 희생해서 해야 되는 걸로 많이 생각을 하셨어요. 특히 뭐 요번에 의료진들의 희생은 뭐 이만저만 큰 게 아니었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재난 상황이 나면은 거기 막 멀리까지 달려가는 분들, 이런 분들 보면서 아, 나는 별로 할 게 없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번에 코로나19 상황을 겪으면서 진짜 시민 각자 각자가 방역의 주체다 하는 거, 시민 각자 각자가 마스크 잘 쓰고 손 소독 잘하고 나의 방역을 먼저 책임지는 거, 이게 저는 자원봉사의 가장 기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원봉사를 굉장히 나랑 멀리 떨어진 정말 특별한 사람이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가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한 이 경험, 이것부터 떠올리시면서 거기에다가 더해서 내 이웃에게 관심을 조금만이라도 더 가져보는 거, 이게 사실은 자기 심리 방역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요번에 자원봉사자들이 한 70여만 명 정도가 참여하셨었는데 우리는 참 이런 그 유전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는 연인원 130만 명, 그리고 세월호 때도 많은 분들이 거기까지 가시고 또 지역에서 그 피해당한 분들 또 함께 연대해주고 그 노란 리본 같이 달아드리고 한 이런 그 힘들이 우리가 쭉 이어져 있는데, 요번에 그 하신 분들이 일구 동성으로 한 얘기는 이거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예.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마스크를 만들었는데, 아, 내 마스크를 좀 더 만들어서 진짜 사각지대에 계신 돌봄 노동자들이라든지 이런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이분들은 정말 마스크도 공적 마스크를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그러니까 틈새를 비집고 본인의 안전을 이제 책임져 가면서 또 그거를 이끄는 이제 자원봉사 단체나 자원봉사 센터들이 그 안전을 이렇게 보호해 가면서 많은 활동이 이루어졌거든요. 이럴 때 자기 심리적으로도 방역이 되는 거죠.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서 그냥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런 게 아니라 뭐라도 내 이웃을 위해서 비집고 뭔가를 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힘을 얻고, 이게 그래서 저는 자원봉사라는 거를 관계를 만드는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관계를 만드는 일.
예, 나와 나 자신의 나도 뭔가 할 수 있다는 힘을 얻는 거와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를 만드는 거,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간의 그 욕심으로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했다는 거를 우리가 또 많이 깨닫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생태계와의 좀 겸허하게 우리도 이 일부다 하는 거를 받아들이고 제대로 된 정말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관계가 아니라 정말 그 배려하는 생태계의 일부라는 그런 관계 맺기, 이런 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정말 많은 자원봉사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또 좋은 점들은 어떤 것들이었고 아쉬운 점들은 어떤 것들이었는지.
2, 3월 달에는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서가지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곳곳에서 많이 하셨어요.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 착한 선결제 운동, 착한 임대인 운동, 또 마스크 만드는 거, 방역소독하는 거 등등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국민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사례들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아주 재미있는 사례가 이번에 대선주조라고 칭찬받아야 되기 때문에 회사를 딱 밝히겠습니다. 대선주조라고 저기 부산에 있는 소주 회사거든요.
대선 소주.
네, 맞아요, 맞아요. 대선주조.
아, 네.
그 회사가 이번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게 본인들이 임직원 나가서 기부도 하고 어쨌든 뭐 기부금도 내고 이런 건 다 했었는데요. 본인들이 소주 회사니까 알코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술을. 그 알코올이 마침 이제 그 소독제들이 부족한데 그럼 그 알코올을 바꾸면은 되고 소독제가 되거든요.
오.
그래서 그거를 한 거예요, 실제로. 마스크는 이게 품귀 현상이 꽤 오래 갔는데 손세정제, 손소독제는 금방 어쨌든 해결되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처음부터 그렇게 문제됐던 시간이 거의 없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는 데 있어가지고 소주 회사들이 나라를 살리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는.
자, 질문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자원봉사, 주민 참여 좋은 말이지만 실제로 실천하기는 어려워요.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도 고민하시나요? 선의에만 기대해야 될까요? 보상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다 희생해야 미담인가요?
그거는 물질적인 대가는 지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원봉사를 잘못하면 값싼 노동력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아, 그것도 또 그런 시선이 있을 수 있군요.
그래서 자원봉사에 있어서의 무보수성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활동에 소요되는 경비들이 반드시 생기거든요. 교통비라든지 내 식사를 해야 된다든지 해서 단체 기관별로 그런 교통비, 식사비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예산을 세워서 제공을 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윤활유 같은 거기 때문에 이게 없어서 못하는 사람들이 없게끔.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조금 더 하자면은 전 세계적으로 한 4, 50개국 정도가 국가봉사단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청년들하고 노인들 중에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도 자기가 이제 자원이 없어서 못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사실 자원봉사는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게 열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국가봉사단.
근데 내가 당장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참여 못한다. 그런 분들한테는 약간의 용돈을 지급하면서 그분들이 국가적으로 필요한 일, 이런 재난 상황이나 또 아무튼 국가적으로 위급한 상황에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를 들어서 루즈벨트 대통령 때 뉴딜 정책 중에 그게 있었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청년들이 많은 이제 거기 국립공원들이 많으니까 국립공원에 뭐 나무를 친다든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약간의 그 비용을 받는, 그래서 나중에 그게 이제 장학금이 돼서 다른 그 상급 학교에 진학할 때 도움을 받는다든지, 이게 경력으로도 인정이 되고요.
경력으로까지.
예, 예. 그리고 이제 어르신의 경우는 어르신도 누구나 다 차별 없이 자원봉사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진짜 자원이 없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약간의 또 비용을 지급하면서 이분들의 참여를 촉진시키는 국가봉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기 약국에 가가지고 1인 약사들이 근무하는 약사 혼자 근무하시는데 공적 마스크 판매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많으니까. 근데 이게 상업시설이지 않습니까? 사실은 개인 영업을 하는 데인데 거기에 자원봉사들이 가가지고 마스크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원봉사 하시는 케이스가 있었고요. 심지어는 공장, 마스크 공장 있지 않습니까? 마스크를 직접 주민들끼리 모여 만든 경우가 꽤 많았는데 그거 말고도 마스크 공장에 그 상업적인 시설인데 거기에 가셔가지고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당장 부족한 부분들을 어떻게 빨리 해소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과연 상업적인 시설에 자원봉사가 들어가냐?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없던 경험인 거고. 그리고 이번에 의료진들이 정말 대구에만 거의 3,000명 정도 가셨는데 그분들에 대해서는 원래는 이게 자진해 자원했을 때는 뭐 무보수성 때문에 기대를 하고 가지 않았지만은 어쨌든 국가 차원에서 그것들을 보상한다는 거 해가지고 이게 받으시게 되는데 어느 정도 수준에서 문제 해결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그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특히나 생계, 본인하고 생계와 관련돼 있을 때 그걸 가지고 직접 뛰어들게 되면은 어쨌든 그것 때문에 잃는 시간이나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해주는, 그리고 또 자존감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고요. 해외에서는 아예 재난 대응을 잘하기 위해 가지고 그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평소에 생업을 하다가 재난 코디네이터가 돼가지고 딱 재난이 터진 지역에 들어가서 본인이 직접 일을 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있는 자원봉사센터, 사회복지관 이런 데 가셔가지고 도와드리는 거죠, 이제.
근데 그런 분들을 평소에 훈련시키고 그분들이 또 그렇게 활동할 때는 생계를 버리고 오시는 거다 보니까 그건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분들을 지원하는 제도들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나라도 좀 전향적으로 그런 분들을 준비시키는 거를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20대 때는 저는 해외에서 자원봉사를 좀 오랫동안 했었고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한국에서 이제 처음 이제 일을 시작했던 게 국제교류단체에서 이제 해외 자원봉사들이 한국에 자원봉사 할 수 있게 이제 뭐 프로그램 기획하고 이제 교육해주는 일들을 했어가지고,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사실 그 자원봉사, 그러니까 자원활동이 좀 개념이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자원봉사와 자원활동이 좀 이렇게 구분해서 좀 생각돼야 되는 것 같고요. 이런 재난 상황에서는 사실 자원봉사의 개념이 맞는 거죠. 이걸 뭔가 우리가 이렇게 뭐 비용이나 이런 것도 고려하지 않고 사실 필요한 일들을 하는 개념이 맞는 것 같고요. 자원활동은 좀 더 일상적으로 우리가 꼭 뭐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주는 거나 이렇게 봉사의 개념을 좀 넘어서 좀 공공의 어떤 이익에 부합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좀 하거나 어떤 꼭 반드시 무보수가 아니더라도 사실 좀 본인이 갖고 있는 전문성을 어떤 이제 활동으로 좀 참여하는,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약간 이런 개념인 것 같은데, 문화예술 쪽에서는 주로 축제나 이런 큰 행사들에서 이제 어떤 자원활동가들을 많이 모집하죠. 뭐 서포터즈나 뭐 기획단이나 이런 개념들로 하는데, 이제 그런 좀 논쟁들은, 논의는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뭐 기획단이나 서포터즈 이름으로 내가 어떤 역할을 자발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가보면 이렇게 뭔가 비용을 받고 일하는 스태프들이랑 구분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좀 이제 이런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서 조금 이제 자원봉사나 자원활동으로 뭔가 같이 사람들이랑 같이 할 때는 좀 미션을 명확하게 해서.
잘못하면 착취가 될 수 있거든요.
예.
자원활동이라는 이름하에 무보수로 그냥 이렇게 정말 돈 주고 스텝이 해야 될 일을, 유급 스텝이 해야 될 일을 자원봉사자들한테 뭐 경력을 쌓게 해준다는 이유로 그냥 이렇게 착취하는 구조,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 현장에서 내가 어떤 활동을 하다 보면은 딱 느낌이 옵니다. 아, 나 이거는 알바 활동으로 돈 받고 해야 될 일을 나한테 지금 이렇게 시키고 있어 하는 느낌이 딱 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봉사자들을 모집할 때는 진짜 중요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업무가 어떤 의미가 있고 또 봉사자들은 사실은 보람을 먹고 이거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봉사자들에 대한 인정과 자존감을 세워주는 일, 국가적으로 많은 일들을 우리가 겪고 있는데 사실 이 봉사자들을 제대로 관리하고 운영하는 그런 전문 인력 이런 거가 굉장히 지금 시급하고 지금도 많이 그 이제 전문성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행정이 예를 들어서 자원봉사자는 무급이니까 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사실 굉장히 큰 문제들도 생겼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자원봉사의 경험이 되게 즐겁지 않았던 경우가 많았던 거예요. 내가 이걸 하는 게 왜 하는지도 설명해 주지 않고 그냥 뭐 진짜 공공기관에서 그냥 뭐 이렇게 복사하는 것도 그냥 활동하고 시간만 받으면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좀 자원활동이라는 게 좀 어떤 가치나 의미가 있고 좀 내 삶의 좀 일부를 나누는 게 좀 어떤 즐거움이 있는지를 좀 이제 충분히 사실 이건 꼭 재난 상황뿐만 아니라 일상적으로 좀 되게 다양하게 좀 이제 대단한 의미는 아니더라도 되게 소소하게라도 좀 즐거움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자원 활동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맞아요.
자원봉사 시간 인정 이 프레임, 이 체계를 바꿔야 될 때가 왔다. 이걸 활성화하기 위해서 자원봉사 시간수를 뭐 1년에 뭐 20시간, 뭐 또 요즘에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조금 뭐 10시간으로 낮춘다든지, 하지만 그 시간수 채우는 거, 자원봉사 점수를 따는 거, 이런 식으로 청소년기에게 인식이 돼 있으니까 진짜 그 시간만 딱 채우면은 그냥 땡, 혹은 부모가 대신 채워준다든지 진짜 자원봉사 정신이 왜곡되는데 이 자원봉사 시간 인정 프레임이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온라인 자원봉사가 활성화돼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이제는 SNS를 통해서라든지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이거를 지금 이분들이 나 자원봉사로 이걸 들었으니까 1시간 줘요. 이게 아니잖아요. 정말 자발적으로 아주 일상적으로 자원봉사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상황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내가 사회 문제 해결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 거기에다가 좀 초점을 맞추고.
그걸 이제 사람의 도덕성, 개인의 도덕성이나 양심이나 뭐 그 애국심 같은 거에 기대서 자꾸 이렇게 가치를 부각시키고 아 이게 좋은 거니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행정에서 노력을 기울이는 쪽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 하는 생각인데, 그래서 제가 어디 미국의 어디 주에서인가 그 뭐 개인이 그냥 SNS에 요새 그런 거 많이 올리시잖아요.
네.
호기심이나 이런 걸로도. 이를테면 이 사람이 안전 문제를 인지해서 그걸 신고하는 의미가 아니라 아, 어떤 사람이 왜 냉장고를 길가에 내려놨어? 막 진짜 개념 없다. 이런 식으로만 올린 어떤 것도 그러니까 행정관청에서 모니터링을 수시로 하면서 아 근데 이거는 확실히 안전 문제랑 직결될 수 있겠다라는 식으로 걸러내면 그 사람이 신고한 게 아니더라도 신고한 셈인 것처럼 그 사람 모르는 사이에 그런 식의 어떤 좀 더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개인의 참여를 유도하고 너 봉사해야 돼, 신고해야 돼, 네가 그런 의식을 가져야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노력하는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음.
나는 그냥 내 일을 했을 뿐인데 그게 남을 돕는 일이 되고, 그렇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고 그래서 여기 사회의 안전망, 우리 지역의 안전망이 좀 더 촘촘해지고, 사실 그런 장치를 우리가 촘촘하게 만들어가는 그게 행정과 또 이 분야 전문가들의 몫이 아닌가.
네.